4. 복음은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도구가 아니다. 예수 믿으면 부자 된다, 성공한다. 복음이 과연 이런 도구일까요? 많은 이들이 복음을 자신의 욕망을 이루는 수단으로 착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복음의 본질이 아닙니다. 성경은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고 말씀합니다. 복음은 고난 없는 성공 공식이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기쁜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인 복음이 인간의 얄팍한 욕심을 채우는 도구가 되고 있습니다. 영생을 주는 가장 기쁜 소식인 복음이 변질되어 비참한 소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기독교의 변질과 타락의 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종교 생활일 뿐입니다. 많은 이들이 값싼 복음에 길들여져 진정한 복음인 영생의 기쁨을 누리지 못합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회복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 설교는 사람을 기쁘게 하기보다 진리를 전해야 한다로 이어집니다. 계속 관심 가져주십시오. 감사합니다.